안녕하세요. 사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의정부시 장암동에 있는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자연녹지지역, 그린벨트, 칠 호선 장암역에서 도로로 약 이십 분 거리, 차로는 약 삼 분이 소요되는 위치입니다. 장암동 땅값 상승으로 중장기적 투자 가치가 좋습니다. 위성사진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지 방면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서울과 의정부가 모두 근접한 위치의 토지, 도로 인근에 있는 토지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자동차 전용도로 위쪽에 있어서 도보로 진입이 어려웠지만 쉽게 참고하실 수 있게 위성사진을 이용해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매물로 진입 가능한 통로가 보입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상단이 매물 위치입니다. 이제 위치와 평수, 매매가 안내하겠습니다. 총 평수 삼만 육백십 제곱미터로 약 구천이백육십 평입니다. 공시지가는 육억 오천이며 매매 가격은 얼마일까요? 서울과 가까운 의정부 장암동 토지의 매매가는 평당 오만 오천 원입니다. 저희 사자부동산은 언제나 좋은 매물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파격적인 매매가로 구입하실 기회입니다. 언제든 사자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